삼백 조가 넘는 인테르 팀 리뷰 시작합니다. 인테르는 골 결정력과 중거리 슛이 올라갑니다. 중거리 슛이 올라가면서 웬만한 선수들이 중거리가 됩니다. 센터백까지 중거리가 아마 될 겁니다. 에토와 스네이더, 발롱 금카를 사용하셨고 에토 양발이죠. 스피드 좋고 중거리까지 깔끔하게 되고 스네이더는 느려요. 근데 중거리가 백오십일 찍힙니다. 진짜 좋죠? 패스 잘 뿌리는 건 스네이더, 그리고 둘 다 커브가 좋아서 감아차기 될 거고 드리블 체감이 좋은 에토죠. 헤더 부분은 에토가 백삼십일 나오긴 하는데 헤더하는 유형은 아니죠. 둘 다 몸싸움 안 되고 스네이더는 헤더도 안 되고 에토 구십삼 조, 스네이더 삼십사 조. 윙어는 피구와 산체스. 산체스는 국화를 사용하셨네요. 둘 다 스피드가 너무나 좋고 뭐 골결, 슈퍼, 중거리 위치 전부 다 백사십이 넘습니다. 패스 능력치, 뭐 크로스 커브도 좋아가지고 크로스 플레이가 되는데 크로스 받을 선수가 없다. 그냥 이 두 명은 꺾고 감아차기 아니면은 cutback 하겠습니다. 그리고 몸싸움까지 둘 다 빨간맛 나옵니다. 스태미너도 좋고요. 피구 삼십칠 조, 산체스 사십칠 조. 볼란치는 마테우스와 브로조비치 둘 다 양발 자원입니다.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도 두 명 다 되고 짧게 좋고 긴 패스도 잘 나오고 커브도 빨간맛 나와서 감아차기 충분히 되고 수비력도 두 명 다 문제가 없습니다. 마테우스 십칠 조, 브로조비치 십이 조. 센터백은 바스토니와 루시우. 루시우는 제가 사용할 때마다 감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고 바스토니 키가 백구십, 속력 가속력 빨간 맛은 나옵니다. 짧게 긴 패스 괜찮고요. 수비력도 문제가 없습니다. 바스토니로는 압박해서 태클 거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바스토니 십오 조, 루시우 십구 조. 풀백은 디마르코와 사네티. 디마르코 빠르다. 사네티도 진짜 빠르다. 아이콘 금카. 둘 다 중거리가 됩니다. 풀백들도 중거리가 되고 뭐 짧게시야 크로스, 커브까지 좋은 거는 디마르코. 사네티는 커브가 아쉽죠. 백이십삼밖에 안 나오고 수비력은 두 명 다 괜찮습니다. 디마르코 십팔 조, 사네티 팔 조. 골키퍼는 한다노비치 급여 십짜리 이십이 챔스 사용하셨고 키가 백구십삼입니다. 멀던 있고 일 대일 수비, 스위퍼 키퍼 달아주셨고 가격은 일조 사천억입니다. 전술 한번 볼게요. 밸런스 긴패스 사용하셨고 포메이션 사 둘 둘 일 일. 에토는 뒷침, 윙어들은 수비 돌파, 뒤에서 침투, 풀백 아무것도 안 걸었습니다. 중거리가 재밌을 것 같은 인테르 출발합니다. 피구 돌파 될 것 같은데 반다이크구나. 근데 버텨줬고 cutback 좋습니다. 피구의 돌파력.
Too much on your plate, I'll keep hiding,
크로스 누가 받을래? 받을 사람이 없다고?
calling out your name.
제트더블유 좋습니다.
See all you hide. I won't let you go. Can't let this die. When you lose yourself, I'll be right beside you. I see your heart,
Cutback. 에토 빠르다. 퍼터가 너무 빨라요. 디마르코 안 밀리고. 디마르코는 얘는 윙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중거리도 되고 스피드도 나오고. 에토 헤더 발리슈 좋습니다.
See your heart, see your mind, see all you hide. I won't let you go. Can't let this die. When you lose yourself, I'll be right beside you. I'll be right beside you.
에토 좋습니다. 양발 에토. 에토 출발. 스네이더 패스 좋잖아. 에토 에토 까비. 에토 출발. 삐리릭 돌파됐고 에토 버텨주고 넣어주는 발롱 에토. 되나? 브로조비치? 산체스. 딱발 까비. 사네티 보여줘. 와우. 사네티 너무나 잘 막아주고 있고. 산체스 빠르잖아. 에토 한번 해도? 해봐 해봐 해봐. 에토 까비. 스네이더. 어라라라. 제트더블유 좋습니다. 피구 몸싸움 역시 좋고.
Whispers from the past, like embers inside our souls.
Nutmeg.
Truth will
에토의 nutmeg. 이거는 nutmeg 아다리죠. 스네이더 nutmeg.
Then why would you break me?
출발. 빠르잖아. 뚫렸고 산체스 빠르잖아. 에토의 헤더? 에토의 후. 에토의 헤더. 큐! 패스 좋았다 이거. 빅맨은 자동입니다. 스네이더. 이 맛에 쓰는 거죠. 스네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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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스네이더 그냥 달립니다. 에라 모르겠다 크로스. 에토의 발리. 진짜 빠르죠? Nice cutback. 디마르코 엘라스티코였습니다. 삼백 조 인테르 사용 완료했는데 중거리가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특히 스네이더. 이게 슈팅이 좋은데 상대방들이 키컨을 하면 스네이더의 중거리가 무용지물 되죠. 그리고 체감도 안 좋고 헤더도 안 되고 몸싸움도 안 되고 스네이더는 성능보다는 감성인 선수인 것 같고요. 피구나 산체스 사이드 돌파가 상당히 좋습니다. 에토도 드리블이 좋고 퍼터가 빨라서 순간적인 돌파 상당히 좋았고, 마테우스 브로조비치 양발 자원으로 수비 잘하고 패스 잘 뿌리고, 그리고 바스토니아 루시우, 루시우는 좋았는데 바스토니는 얘는 좀 바꿔주시면 좋지 않을까. 뭐 헤더 경합은 잘하는데 침투하는 선수를 잘 못 막습니다. 바스토니 아쉬웠고, 뭐 디마르코, 사네티 수비 진짜 잘합니다. 그리고 한다노비치는 자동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Agree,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